예, 세뇌탈출입니다. 미국이 지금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헌정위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뭐 거의 뭐 이제 이 입맛도 떨어지시고 <laughs> 잠도 잘 못 주무시고 그렇게 고생하고 계시는데 오늘 저기 그래도 대한민국의 손꼽히는 석학 우리 조성환 박사님을 모시고 한번 큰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참 진짜 살벌하죠?
살벌하죠.
<laughs>
석학이 덧머리입니다. 아이고, 아무리 뭐 계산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현실은 또 이렇게 예?
예. 예.
또 이제 인내하고 기다리고 또 다시 예, 해야 될 일이 너무 너무 산적하네.
아, 근데 니체가 말했어요. 인간은 굉장히 튼튼한 암탉낙이고 수탉낙이다. <laughs> 그러니까 뭐, 아, 나 지쳤어요.
<laughs> 그렇죠.
불쌍해요.
음,
아씨, 백모가 얘기하는 거 믿고 있다가 내가 참 지쳤는데 힘든데 이러시면은 너무 곤란합니다. 우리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 정도는 얼마든지 맞고 나갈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자, 이거 완전 진흙탕 개싸움이죠.
Trump goes full animal. 그러니까 완전 우리말로 응? 참 좋은 말이네. 진흙탕 개싸움인데.
예. 이게 이제 그 트럼프 goes full animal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 미국의 그 어떤 평론가의 그 트위터에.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가만히 보다 보니까 나 짐승 되겠다.
어, 음,
<laughs> 그래, 한번 같이 망가져 보자.
네.
이러고 트럼프가 나온 거예요.
그 사실은 트럼프 대해서 저기 마키아벨리가 폭스와 라이언 쪽에서 아 트럼프 라이언이었다 그랬는데 지금 그게 아니고 아주 진흙탕 개싸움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자같이 위험을 지금 이제 뭐
아, 거기는 저기 그 하이브리드야.
하이브리드 강경함과 용맹성을 다 같이 있죠.
예, 그러니까 예, 폭시 하면서 그 라이언스럽다고요.
예. 음, 라이언.
그러니까 여우와 사자의 결합물이지.
예, 예. 이번에도 지금 이제 저게 흥미진진해질 거라고 하는 예상은 듭니다.
예. 흥미진진하다고 생각하고 봐야지. 안 그러면 간 쫄려서.
봐야지 안 <laughs> 그렇죠.
<laughs> 저도 웬만큼 간담이 높은 놈인데, 이렇게 간이 보이는 놈인데 간 쫄려서 저도 간이 한 절반 날라갔어요 지금. <laughs> 그럼 예, 예.
그 사실 오늘 아침에 새벽에 고 이제 아까 오전에 나왔는데 트럼프가 이제 이게 단순 재검표가 아니라 전면적인 부정선거 규명을 하겠다. 그리고 법적인 코스로 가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조중동을 보면 트럼프 대선 결과에 불복, 뭐 재검표.
예, 예. 음, 음,
그게 아니에요. 그 정도가 아니라 대선 결과에 불복하는 게 아니라 불복이 아니야. 불복이 아니야. 대선 자체가 사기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대로 까보자.
자기가 경고해온 그런 그 대규모 부정이 벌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게 제목을 조중동이 아무리 트럼프 미워하시더라도 제목은 좀 제대로 뽑아주세요. 눈 아프잖아.
맞아요.
예, 맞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부정선거 시비 속으로 뭐 침몰 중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혼미한 정국.
내볼 수 없음. 그럼 뭐 각자 입장들 이야기해줘야죠.
뭐 그렇게 해놓고서 그러나 저 객관적으로 보면 우리들이 보기엔 바이든이 이긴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쓰면 되는 걸 가지고 제목 자체를 마치 조선일보 제목이 오늘 뭐였더라?
그렇지.
인터넷 신문의 첫 대목이 제목이 그거였어요. 트럼프 음모론에 기름 부어.
그렇죠. 예.
아니 미국 사람들은 지금 7천만이 트럼프를 찍고 이게 부정선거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 현실을 음모라고 하면 미국인들이 다 음모론 환자라는 소리야.
이게 정말 정치학자로서 새로운 현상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거보다 훨씬 더 지금 심한 거의 디지털까지 포함된 것까지 문제가 지금 돼서 257개 선거구 중에서 131개가 소송이 됐습니다.
아, 네.
근데
아, 우리나라 부정선거. 예.
나오자마자 이게 문제가 있다 의혹을 제기를 하고 그 의혹은 본질적인 의혹 제기인데 그걸 음모론으로 몰아붙였어요.
바로 음모론으로 몰아붙였죠. 예, 조중동이. 그 다음에 국민의힘도.
조중동, 뭐 국민의힘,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는 연관이 돼 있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친중 글로벌리스트 뭐 등등 해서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금 우리가 몇 년 전부터 한국 그 정치에서 당면한 문제는 지금 미국이 당면됐지만은 주권 국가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불침이잖아.
예. 네.
최고 독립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중국의 이제 뒷 검은 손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웬만큼 하더라도 대개는 어느 국가의 선거에서 외부적인 다른 타국의 그 힘이 작용하는 거는 그 행위자들의 대외 정책을 통해서 대개 이제 선택을 하는 건데 이거는 직접 개입이라고 하는 그런 방식의 현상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떠올랐어요.
네. 예, 예, 예.
이제 미국 선거도 이거와 관련해서 무관하지 않는, 예, 나올 수 있죠.
뭐 나중에 이제 중국이 어떻게 개입했냐도 좀 나올 수도 있겠지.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저기 그 헌터 바이든 이것도 사실은 기본적으로 그 주요 정치가에 대한 일종의 침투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밝혀지다 보면. 그렇죠.
예.
예.
자, 그런 문제에서 이거는 뭐 음모론 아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예, 예.
상당히 이제 주권이 위험해져 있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죠.
예, 예, 예. 위험해져 있는 거지. 예. 자, 그래서 지금 한 6개 주가 지금 트럼프가 소송 제기하겠다는 거 아닌가?
그렇죠.
어떻게 되죠?
위스콘신.
예.
위스콘신은 뭐 사실은 우리가 89% 했다고 그러죠. 그렇죠. 투표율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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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마 거의 기록일 겁니다.
예, 미국
선거사상. 응?
아니 그 유튜버 중에
음.
저기 뭐야 그 김정은과 바이든의 공통점은 89% 선거
<laughs> 그랬어.
<laughs> 투표율 뭐 이렇게 써놓.
그렇고
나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했어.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뭐 이 몰표라고 하는 게 이미 다 지금 드러나 있고, 미시간도 마찬가지고 펜실바니아, 그다음에 조지아는 뭐 수도가 고장이 나서 뭐 하고, 그다음에 또 몰표가 왔다 안 왔다, 뭐 노스캐롤라이나, 아리조나, 네바다 지금 6개, 둘, 넷, 일곱, 일곱 개 주죠.
예. 여기 네. 예, 7개 주를 다 걸을 것 같은데.
다 걸어서 아마 재검표, 단순한 이 뭐냐면 표 개수를 하는 게 아니라 뭐 단순 진위 확인하는 개수 정도가 아니라 선거 프로세스와 참관, 그다음에 지금 특히 우편 투표에 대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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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미시간 같으면 참관 못하게 했으니까.
참관 못하게 했죠.
법원에서 참관하게 해라고 했는데도 현장에서 거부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업무가 아니라 일종의 judicial investigation이죠.
예, 예.
꼭 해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연방 법무성이 이 그 격전지 선관위 사무소와 개표소에 무장수사관을 파견하겠다고 결정했어요.
네네. 진흙탕 개싸움이 아니라 아주 엄중한 전투네요.
예, 예. 근데 이게 원래 선거 관련된 그 일에 무장수사관 파견이 굉장히 예외적이 없었던 일인데 그것에 대해서 물으니까 연방 법무성이 뭐라고 답을 했냐면 투표일이 지났기 때문에 사람들 투표하러 온 사람들 위축시키거나 이런 효과가 이미 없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건 무장수사관 파견할 수 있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그렇죠. 우리가 사실은 아주 리얼한, 아주 현실주의적인 의미에서 민주주의, 그건 이제 주권자가 인민이 되고 국민이 되고 투표를 통해서 하는 건데, 그 투표는 ballot 표 하나가 그건 종이가 아닙니다.
음. 네네. 예, 예.
그거는 영혼과 주권자, 즉 그 국가 주인의 영혼과 신체를 다 포함하는 실존 그 자체예요.
예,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저런 측면에서는 정말 정말 페어하게 integrity를 가지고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게 의문에 쌓이게 될 경우에는 저런 방식으로라도 법과 그리고 이 강제력을 가지고 엄격하게 끝까지 파봐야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이제 1월 20일까지 이게 법에 의하면은 신임 대통령이 1월 20일 날 취임해야 돼요.
예, 예.
그거 안 하면 이제 헌정 중단입니다, 미국이.
그러니까 1월 10일 정도까지 헌정 중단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아마 어느 정도
아, 제가 보기엔 그거보다 1월 19일 자정까지 갈 걸.
더 그럴 것 같아요. 아이고, 나 뭐 1월 한 초쯤 되면 좀 정리가 돼서 만약 내 희망사항이에요.
1월 19일 자정까지 갈 거예요. 아, 아니에요. 그래서 희망사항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 세뇌탈출 우리 이제 시청자님들 전부 다 이제 이 구도를 아시잖아. 그러니까 친중 글로벌리스트와 가치주권 자유보수 사이의 충돌이구나 이거. 아주 세계대전급이구나. 구도를 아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막 갈급하고 밤에 잠도 잘 못 주무시고 밥도 안 넘어가시고 이런 분들 많아요.
예, 예.
저도 약간 좀 그런 증상이 있는데 이거 오래 갑니다.
오래 갑니다. 왜냐하면은 왜 어떻게 보면 30년 전쟁에 소위 30년의 그
2달 넘어가요 앞으로. 그러니까 그리고 2달 후에 또 좋은 결과 나온다는 보장도 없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2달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한 달락 챕터가 끝나는데 2달이고 그 다음에도 계속 되는 전쟁이에요. 트럼프가 이기던 바이든이 올라서던 간에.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마음을 담대하게 두시고
예, 예.
편안하게 이렇게 담대하게 생각을 하셔야지 여기 일희일비하고 막 속을 끓이시면 건강 상하세요.
예, 예. 예. 아침에 내가 사실은 이제 국회에서 뭐 저기 한국 권력기관의 개편 문제 해가지고 이제 제가 뭐 논문도 하나 발표하고 했는데 그 중에서 토론자가 이게 현재가 지금 금융자본, 소위 뭐 우리가 친중 글로벌리스트가 금융 월가 뭐 이런 식으로 금융자본과 혹은 미국 같으면은 지금 뭐 바이든하고 나왔죠.
네네. 월가.
그 셰일 오일 그 뭐야 저기 채굴 금지를 시킨다 안 한다라고 하는 이제 그걸 산업자본으로 보고 또 월가의 globalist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이 제조국인데 그거를 지휘하는 그런 월가로 보는 거죠.
네. 그걸 월가로 보는 거지. 월가로 보고 월가와 산업자본의 충돌이다.
예.
뭐.
충돌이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그걸 보는데 그 패러다임은 좀 부분적이다.
예. 저는 착각이라고 봐.
실제는 착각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한 부분일 수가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중국에 들어가 있는 가장 큰 제조업체는 애플이에요.
그렇죠.
폭스콘을 통해서 테리고 회장 120만 명을 돌리고 있거든, 중국인을.
예. 그렇죠. 예. 예, 예.
자기들 직접 그 퍼스트 티어만, 그럼 세컨 티어 가면 또 수백만 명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1차 벤더, 2차 벤더 가면.
이게 이제 정치적인 경제적으로 뭐
그러면 잠깐만, 애플은 산업자본이잖아, 말하자면.
그렇죠. 예, 예, 예.
삼성이 만약에 산업자본에 속한다면 제조업이니까 애플도 산업자본이지.
예, 예, 예. 그렇죠. 예.
물론 소프트웨어 덩어리긴 하지만 표현되는 마지막 형태는 물건으로 표현되는 거니까. 그래서 금융자본 대 산업자본 이런 게 아니고
예. 예. 그보다 훨씬 더 입체적이고 포괄적이고 복합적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정치적으로, 정치경제학적으로 나타난 거는 굉장히 구도가 어느 정도 드러났습니다. 이번 저기 미국 선거를 통해서 거대 언론, 극좌 민주당, 그다음 빅텍, 극좌화가 돼 있고, 그다음에
민주당, 빅텍. 근데 얘들이 다 극좌화돼 있어. 이게 globalist들인데 얘들이 극좌 globalist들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의식자사도 변경이 된 소위 PC 지식인들 이렇게 들어갔죠.
예, 거기도 붙고 그 다음에 중국 붙어 있고.
그다음에 중국이 다 붙어 있습니다.
예, 전부 다 붙어 있으니까.
거기에 점점이 다 그 저 미국의 중요한 말하자면은 예, 뭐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덩어리를 그러면 친중 globalist라고 불러야지.
그렇죠. 뭐 그걸로
그 다음에 서민층이랑 좀 양식 있는 사람들, 정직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트럼프 쪽 지지하는 이 덩어리는 가치주권 자유보수라고 불러야죠.
그렇죠. 그게 이제 우리가 전제했던 우리가 몇백 년 동안 한 200년 뭐 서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만들어서 전제했던 일이 그 기본 구조가 민주주의든 시장 자본주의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거의 지금
그 싸움이 제대로 붙은 거예요. 네. 예. 위기에 빠진 거죠.
위기에 빠지고 어떤 경우에는 완전히 본말이 전도가 되는 전도 현상 같은 거지.
혹은 위기에 빠져서 점점 죽어가던 상태, 혹은 점점 병들어가던 상태에서 트럼프 및 트럼프가 이끄는 이 가치주권 애국 보수 세력이 치고 올라와서 이게 이제 눈앞에 드러난 거예요.
뭐 안 되겠다. 각성의 어떤 그렇죠. 드러난 거죠.
이게 뭐가 진행돼 왔는지가 예, 눈앞에 드러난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돼 있고. 자, 그러나 저러나 하여튼 한 두 달 동안 뭐 그래도 잠은 잘 주무셔야 되고.
네, 챕터 1 끝나는데도 두 달이야.
챕터 두 달이야. 근데 그게 뭐냐면 좀 알면은, 아니, 그러니까 구도를 좀 파악을 하면 되는데 그게 참 힘들어요.
그 챕터 2 시작에 이제 두 달 후에. 예, 예.
사실은 한 두 달 동안 밤잠도 못 하시고, 오늘 지금은 조뱅설전에 내가 게스트가 아니고 미국의 선거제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저 백모 박성현 오타쿠를 통해서 <laughs> 오타쿠를 통해서 오늘 정리된 사항을 제가 좀 물어보기도 하고 자세히 좀 설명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두 달이 아니라 저는 예. 아, 예. 오다쿠. <laughs> 예. 예, 예, 예.
우선 1887년에 그 미국에서 아주 독특한 법이 하나 나왔는데 이게 이 선거가 끝나고 난 뒤 여러 가지 다툼이 있을 때 이 문제를 하려고 나왔는데 한 번도 아직 사용은 안 됐어요.
예, 예.
근데 지금 이 문제를 카운트는 또 이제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 Electoral Count Act라고 하는 걸 설명해 주시죠.
예, 예. 그래서 예, 예. 선거인단 개선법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국 대통령 선출인단 혹은 선거인단이 어떻게 구성되냐.
예, 예.
이게 트랙이 두 개예요.
예, 예.
그러니까 하나는 1837년 1887법이라 그러자고 1887 법이고 또 하나는 헌법 수정헌법 20조예요.
예, 예. 법이고. 예. 그렇죠. 어떻게 해요?
근데 두 개가 그러니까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성격이 달라.
달라요. 예,
그러니까 1887법은 뭐냐면은요.
예, 예.
하나의 주가 부정선거 시비가 있어갖고
그렇죠. 예, 예. 무효화 되죠, 그러면 예컨대.
그러니까 사실상 무효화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게 연방이어서 주지사가 우리 주에서는 이러이러이러한 사람들로 선출인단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특정 후보를 염두에 두고 그러겠지.
네. 그렇죠. 예.
특정 후보 선출인단 보냅니다라고 주지사가 띵 하고 보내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선출인단 명부를 미 연방
예, 근데 뭐, 펜실베니아 같으면 20명을 쫙 리스팅을 해서 주지사가 보낸다.
상하원을 위스콘신이라고 해요. 위스콘신.
위스콘신, <laughs> 16명.
펜실베니아는 좀 다른. 그 주지사가 보는데 위스콘신은 근데 주의회는 주지사는 민주인데 주의회는 공화야.
예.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주의회가 야, 네 맘대로 보내냐?
예. 어.
그래서 주의회가 또 20명을 따로 보내는, 10명을 따로 보낸다고.
즉, 주지사와 주의회가 의견이 합치를 못 볼 경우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고 정치적인 세력도 상이해 있을 경우에 두 개를 별도의 명단을 목록을 보낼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두 개의 명단이 오는 거예요. 예, 예. 두 개의 명단이 올 때 이거 어떻게 해결하냐가 1887년 법이야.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 법이 말이 안 되는 법인 게
예, 예.
연방 상하원에서 결정한다.
예.
그 다음에 아닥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말은 연방 상하원에서 결정한다는데 어떻게 결정하냐를 누구 또 어마무시한 싸움에 붙을 수 있어요, 이게.
예. 아주 예외적인 극단적인 상황 거의 상황 염두에 두고 적용적이 없어요.
한 번도 이 법이 현실적으로 적용된 적이 없어서
예.
그러니까 1887법은
음.
좀 황당하죠. 근데 이제 이 법은 그거는 가능하지.
음, 음.
펜실베니아가 아마 주의회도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을 거라고.
그렇죠. 예.
그럼 펜실베니아 같으면은 하나의 명단을 보내는 수가 있어.
그렇죠.
뻔뻔하게 자기들이 부정선거 저질러 놓고 바이든 지지하는 선출인단으로 명단 하나 보낼 수 있어.
놓고, 그거 배제 못 해요. 지금 상황은.
그러면은 황되는 거예요, 트럼프는.
음, 음.
<laughs> 기껏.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 예, 그러니까 지금 거의 사족 같은 법이로 보이지만 이것도 체크를 해야 되는 문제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음,
그래서 이 문제가 있고, 1887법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정헌법 20조는 뭐냐면, 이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1887년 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음, 예,
부정선거 시비가 있어서 사람들이 선출인단 선거가 무효화됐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사실상.
예, 예, 예,
그러면 주지사가 명단을 적어서 보내요. 자기들 선출인단 이걸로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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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주지사가 지 맘대로 했어. 그 특정 정당으로 편향이 돼 있죠, 당연히.
그렇죠.
근데 그 주에 다른 정당이 그걸 용납할 수가 없잖아. 주의회 같은 게 있으면 야, 네 맘대로 하냐 임마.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명단 따로 만든다고.
예, 예,
그 두 개의 명단이 연방에 오면 연방에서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음, 그래서 이제 상하원 전체가 결정을 한다 이야기죠.
이게 1887법이에요. 결정한다라고 돼 있는데 어떻게 결정한다는 <laughs> 전례도 없고 절차도 규정이 안 돼 있고.
근데 결정 절차 그게 없구나, 규정이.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두 개가 따로 오는 경우에 대한 거예요. 이게 이제 해당하는 게 만약에 미시건이나 위스콘신 둘 다 주지사는 민주고 주의회는 공화인데 미시건이나 위스콘신의 주의회가 이렇게 움직이면 두 개가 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이게 무효화된 다음에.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여기도 이제 함정에 숨어 있는 게 주의회 의원이라는 게 다 지방 호족 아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주지사는 다 주검찰총장까지 다 임명했는데 그 지방 호족들이 그 반기 들고 주지사한테 싸우냐고. 안 싸워.
그렇죠.
그 사람들이 싸웠으면 지금 미시간과 위스콘신이 저 모양이 안 됐어요.
안 됐죠. 예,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면 미시간이나 위스콘신이 한 짓이 뭐냐면 특히 미시간 같은 데가
참관인.
참관인 문제도 있지만 저거 문제가 있어요. 그 연장했잖아.
그렇죠.
근데 저기 그 vote 연장.
보트 연장. 예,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연방의회가 주의회가 결정해야 되는 거를 주법원이 결정해서 해버렸다고요.
예. 그래요. 그것도 트럼프의 말하자면 대법원 소송 항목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것도 위헌 걸어놓은 거지. 예, 예. 그 법률 그거 항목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주의회가 공화 소속의 다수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투사가 아니야.
예, 예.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주지사가 명단 적어서 보낸다고 야 그거 네 맘대로야. 우리가 명단 또 적어서 보낼게 하고 나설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nobody knows야.
너무 좋았어요. 그게, 어?
예.
선화 폴리틱.
그래서 저는 제가 만약에 트럼프라면 1887법으로 가는 거는
<laughs> 그게 정치예요. 아마
가급적 안 하고 싶을 거래. 그래 결국 지연작전 쓰면서 이게 12월 14일까지인가가 일단 구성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게 근데 이제 그게 14일까지 구성되어야 한다는 게,
그 12월 14일 아니. 그게 아니라 14일 뭐 1월 그래도 1월 한 10일 정도까지는 구성돼야 돼요. 이게 양쪽 명단이 가야 된다고.
아니 근데 그게 1887, 제가 알고 있기로는 1887에서 하나 건질 수 있는 규정이 뭐냐. 저런 내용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대통령 선거일 41일 전에 의회에 선출인 명단이 도착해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이 하나 있어요.
예, 그 규정이 이제 1887에 그러니까 12월 14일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그러니까 트럼프는 저것도 그 규정은 굉장히 유용한 참고를 해야 되는 규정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조사 질질 끌어버리고 결론 안 내버리면은 그 다음에 결론 내면은 1887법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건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예.
저게. 그 다음에 이제 수정헌법 그럼 20조는 뭐냐?
예.
이거는 무슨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드는 조항이냐면 선출인단이 539명이잖아요.
예, 예.
절대 다수 270 이상이 돼야 대통령이 돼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이제
그러니까 상대 다수도 아니야. 270 이상이어야 돼요.
이상이 돼요. 예.
그런데 이게 정당이 양대 정당이 아니라 여러 개로 후보가 나눠져 있다든지 기타 등등의 문제로 해서 어떤 후보도 270을 못 먹어.
그렇죠.
270 못 모아.
예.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이 수정헌법 20조가 다루는 건데 이게 뭐냐면 각 주별로 연방 하원들이 모여서 특이한 건 이 경우는 신임 하원이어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이거 어제 아마 좀 헷갈렸죠.
예, 미안합니다.
저기 어제 김문수 지사.
예. 김문수 할 때 구임이 아니에요.
<laughs> 예?
신임이에요.
예.
그러니까 신임은 언제 취임하냐면 1월 3일 날 취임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런데 다행히 이번 선거 결과가 하원 의원 선거, 그다음에 상원 의원 선거, 심지어 주의회 의원 선거까지 전부
공화당 약진.
예, 공화가 약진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상원 저기 방어했고, 예.
상원은 다수 방어했고, 예, 하원은 최소한 한 10석 벌을 것 같거든.
저기는 부정이 좀 덜 탄 모양입니다.
그 표가 그랬다는 거 아니요.
예, 예, 그러니까 예,
그 스카틀리 같은 분이 정확히 얘기해 주잖아.
예, 예, 예,
이 투표지가 있는데 가짜표가 들어올 때 이놈들이 바쁘니까 대통령만 찍어놓고 <laughs> 나머지는 공단으로 해서 들어왔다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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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니까. <laughs>
<laughs> 여기 뭐 하원 누구 찍을 거냐, 상원 누구 찍을 거냐, 뭐 주지사 누구 찍을 거냐, 뭐 그다음에 또 자기 마을별로 sheriff 누구 찍을 거냐, 보안관 누구, 이거 줄줄이 붙어 있는데 그건 하나도 백난이고 백지고 <laughs> 요것만 들어왔다는 게 그런 게 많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예. 다 빼고 백난이고, 어, 어, 저기 미 저 나이도 저 연로한 대법원 판사들이 물론 에이미 저 바렛은 젊었지만 아주 고생하겠네요.
예. 고생하죠. 이거 부담 무지하게 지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선출인단이 사실상 구성 실패하는 경우거든, 이게.
그렇죠. 예.
선출인단 구성이 실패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왜 미국이
이 선출인단 구성이 성공한다는 건 뭐냐면 어떻게 계산해도 270명 나와 이래버리면 성공이야.
그러니까 미국이 다당제가 될 수 없는 이유가 여기 있네.
예.
즉 양당제를 통해서 딱 듀얼로 딱 듀얼 딱 두
예. 듀얼이 되는 거죠. 예, 절대 절대 다수 먹어라 이거지.
먹이지. 절대다수 먹어서 하라라고 하는 거죠.
민주당이 사실은 단일 정당 같은데 그 안이 다당이에요.
다당이죠 사실.
계파가.
계파가. 예.
그래서 민주당의 약점이 크죠. 그 계파 굉장히 세죠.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민주당 primary 룰이 아무도 몰라잖아. Primary에 대통령 후보 뽑는 primary에 내가 가서 투표 찍는다고 그 모인 사람 투표로 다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결정되는 게 뭐 70% 비중이라면 30% 비중은 큰 손들이 모여서 또 결정하고, 그러면 큰 손 결정한 게 훨씬 크죠.
예, 예. <clears throat> 예, 예.
항상 큰 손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결국은 1887 선거인단 계산법하고 수정헌법이 있는데 수정헌법 20조 때문에 하원에서 최종 결정될 가능성까지를 염두에 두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네, 근데 다시 한번 하원에서 최종 결정된다 그럴 때 그게 하원 전체가 모여서 하는 게 아니라 각 주별로 연방 하원들이 대표를 뽑아야 한 명을.
예, 예. 예.
그런데 각 주별로 전체 하원 숫자는 공화당이 한 요번에 끝나고 나면 한 예를 들어서 한 8, 9석 밀리지만 각 주별로 들어가면 공화당이 다수인 주가 많은 거라.
한 20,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여러분 민주당은 전부 다 모여갖고 뉴욕주, LA주 <laughs> 이런 데 모여 있으니까
뉴, A주, 매사추세츠.
<laughs> 매사추세츠주 이런 데 모여 있으니까 공화당은 골고루 퍼져 있고, 그러니까 한 주씩 들어서 보면
예, 예. 그렇죠. 예. 음.
이거 공화당 의원이 하원이 많은데, 이건 공화당, 이게 훨씬 많을 거예요. 이게 요번 아마 끝나면 27, 26, 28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원에서 지난번에 그러니까 지금 현임 하원 의원은 26대 1대 23.
기존에 26이었는데 구임이 23. 네, 23인데
그런데 그게 아마 26을 유지하거나 넘을 수 있는.
넘을 거예요, 이번에.
예, 예, 오케이.
그러면 27, 28 갈 거라고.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그까지를 어쨌든 간에 그 이제
예. 예. 그러면 그 사람들로 50명 대표가 구성되는 거 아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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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0개 주니까. 그 사람들이 대통령을 뽑고 상원 100명이 부통령을 뽑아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상원은 큰 문제 없고, 예,
공화당이 majority니까 당연히 펜스 뽑을 거고 하원은 저기 트럼프 뽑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노스 트럼프. 그게 지난번에 좀 헷갈렸는데, 말하면 기존 양당 후보 중에서 각 주의 주를 다수를 차지하는 정당의 대표가 구성이 돼서 그 사람들이 다수가 되는, 다수를 이루어서 그 사람들이 지지하는 당의 후보를 뽑는다.
예, 그게 이제 네, 그러니까 예.
이렇게 얘기하면 되네.
예, 예. 저는 그러니까 제가 트럼프라면 무조건 270석이 안 나오게 만드는 거야.
아, 그건 전략이고.
270, 예, 전략이 그렇게 가야지, 당연히.
<laughs> 트럼프가 뭐 우리
야, 제가 트럼프 전략을 한번 <laughs> 살펴보기 전에.
이제는 이제 트럼프 전략을 조금 염두에 두고서 지금 앞으로의 향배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이제 트럼프 전략 다루기 전에 잠깐 우리 저기 자율구독료 부탁 말씀 좀 여쭈겠습니다.
예, 예.
예, 세뇌탈출 자율구독료 신한은행 140-012-108493 주 뱅모 프로덕션입니다. 아주 어려울 때인데도 많이들 도와주셔서 세뇌탈출 그럭저럭 계속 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힘들 때 또 고마운 일이 있네.
네.
오늘 우리 둘이 저기 아주 똑같은 트럼프가 좋아하는 저 넥타이 빨간 좋은 넥타이를 가지고 왔는데 사실은 정말 고맙게도 저희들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예, 예. 네, 저희 그 시청자님 중에 한 분이 세일하는 거 사실 굉장히 고급 넥타이예요.
예? 아, 예?
세일해도 꽤 비쌀 텐데 세일하는 거 그 색을 좀 구별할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세일이다 보니까 색이 마음에 드는 게 요 색밖에 없어서 똑같은 걸 두 개를 사서 보내시면서 아, 조 박사님 좀 구박 좀 하지 말고 백모는 왜 이렇게 사람이 거치냐.
예. <laughs> 저 구박 받는 거 아닌데.
<laughs> 왜 맨날 말 끊고.
<laughs> 예.
사실 이제 사적으로 너무 친해서 임의로 와서 그래요.
예. 예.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개 해서 오늘 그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둘이 나란히 쌍둥이처럼 차고 나왔습니다. 트럼프 넥타이 색깔과 같네요.
그리고 또 혹시 또 뭐 걱정할지 모르겠지만 저기 대학 교수도 김영란법에 저기 그게 되는데 내 제자가 아니라서 특수한 관계가 아니라서 그냥 예, 그러니까 내가 우리 저 선배한테 받은 거고.
저한테 받은 거잖아. 선배한테서 받은 거잖아. 아, 내가 중간에 슈킹했으면 아무도 몰라.
아. <laughs> 어디 저 기소할 사람 있으면 기소하라 그러지 뭐.
<laughs> 그분 조남도 모르잖아.
<laughs> 저런도 모르죠. 예, 예.
그분 당신 존함을 전해달라고 내가 말을 안 해서 나 안 전해.
아니, 그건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저기
예. 그러니까 나한테 받은 거요.
나는 뭐 논문 지도 학생들한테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됐죠.
내가 얼마나 험하게 사는 사람인데 그거 하나 꿀꺽 하는 걸 못 하겠어.
<laughs>
아, 줘봐. 내가 꿀꺽 할게 지금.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좀 웃으시고 아랫배 힘 다 주시고 봅시다. 이제 좀 더 아는 것이 힘이다.
예.
그래서 지금 이 복잡한 이 사실 뭐 기자들도 잘 몰라요. 그래서 또 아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몇 가지 중요한 이 다중 경로, 이게 경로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꼭 우리 윷놀이 하는 것 같죠.
법경로도 다중이고 주마다 사정이 달라서 주별로도 다 다르고 복잡해요.
예. 이것도 이제 백모가 설명 안 하면 <laughs> 잘 설명 못해요.
예, 이건 솔직히 말하면 이건 박사학위 10개 가져도 소용없어.
예, 네. 아, 맞습니다. 예, 예.
이거 들여다본 놈이 아는 거야.
맞습니다.
<laughs> 그렇잖아요.
한 두 달 밤새 보는 사람이 압니다.
<laughs> 예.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브리핑을 좀 해주시죠.
저기, 예. 이제 보여드릴 표는 트럼프가 뭐 유리하냐 무슨 바이든이 유리하냐 이런 게 아니라 경로가 어떻게 갈리냐 중심이에요.
예. 예.